바이든 학자융자금 탕감 조치가 법원 명령으로 일시 중지되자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연방교육부는 연방항소법원 명령으로 실제 탕감해주는 절차만 일시 중지됐을 뿐이어서 탕감 신청서는 계속 제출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연방교육부는 당초 이십삼 일부터 탕감 절차에 착수할 예정이었지만 연방항소법원이 법적 소송 중에는 시행을 일시 중지하라는 명령을 내려 실제 탕감은 유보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Student Aid 웹사이트를 통해 접수받고 있는 탕감 신청서는 계속해서 제출해달라고 연방교육부는 권고했습니다. 연방교육부는 제팔 연방항소법원의 명령과는 상관없이 탕감 신청서 접수는 지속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십오 일부터 온라인으로 접수받기 시작한 이래 무려 이천이백만 명이나 이미 탕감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연방교육부는 이번 법원 명령으로 일시 중지했지만 한 번 탕감 신청서를 제출한 사람들은 다시 접수할 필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연방교육부는 바이든 학자융자금 탕감 조치가 헌법 판결을 받으면 즉각 실제 탕감에 돌입할 것으로 강조했습니다. 다만 사천만 명이 일만 달러 내지 이만 달러를 실제 탕감받기까지는 다소 지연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당초 탕감 신청서를 제출한 지 사 주에서 육 주 안에 실제 탕감 조치해주고 월 상환이 재개되는 내년 일월 이전에 전체 탕감 조치를 완료한다는 계획이었는데 차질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학자융자금 탕감 조치를 둘러싼 법적 공방은 먼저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여섯 개 주 정부들이 제기한 소송이 세인트루이스 소재 연방지법에서 기각됐다가 제팔 연방항소법원에서 신속 심리해 곧 결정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어떤 결정이 나오더라도 한쪽이 연방대법원에 상고할 것이기 때문에 브렛 커버너 연방대법관의 주도로 심리해 기각 또는 심리, 심리 거부 중에서 선택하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